예배당에 가다적다. 이보형 작시 낭독. 신 하나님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다. 영생천국 신께 순복, 예수공로 계속 구원. 교회의 뜻, 교인 신자 바로 알고 믿음 언행. 예수 믿는 사람마다 교회이고 천국 백성. 교인이란 예배처소 드나들며 등록한 이. 영생천국 누리려면 예수님을 닮은 언행. 성령 인침, 심령천국, 천심인심, 경천애인. 언행일치, 경건한 삶, 홍익노고 기뻐 실천. 신하나님 말씀 순종, 예수님을 닮게 살자. 신의 성품, 성령 열매, 전신갑주, 성령 은사. 세상의 빛, 소금 역할, 천국 생활 미리 살라. 임마누엘 육신 고난, 천국 입성, 영생 상급.